가능하다? 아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가능하죠. 지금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건 분명해요. 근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책의 불안정, 주식시장의 불안정, 기업 지배경영 구조의 이 퇴행적인 모습, 한반도 평화 위협받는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만 싹 정리를 해도 저는 정상화되기만 해도 이론적으로 5천 가능하죠.
주식 투자하는 방법에는 이제 본인이 직접 개별 주식을 찾아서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펀드를 통해서 간접 투자하는 방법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후보님이 훗날 다시 이제 투자를 하신다면 내가 직접 투자를 할 것이다 O, 아니다 간접 투자를 할 것이다 X.
저는 직접 투자는 이제 약간 위험 감수형이라서요.
네.
당연히 개별 주식을 투자합니다. 주식 투자가 금지된 정치인이라서 이제 개별 주식을 투자를 못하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시장이 너무 단타 중심이라서 장기 보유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저는 이제 세제 혜택을 주는 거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장기 보유를 하면 확실히 이익이 있어야 되는데 이익이 없으니까. 다만 이게 또 그런 게 있다고 하네요. 지배주주들. 얘네 어차피 장기 보유를 하잖아요. 거기에 혜택이 다 몰리는 거 아니냐. 그 점에 대해서 그 부작용을 좀 제거하고라도 장기 보유에 대한 혜택을 주는 방법은 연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